집 근처 관도자연공원 왔어요. 여기 오래전에 왔는데 오늘 또 왔습니다. 여기고 이렇게 한 바퀴 빙 돌아서 올 생각입니다.
평균 페이스 킬로미터당 13분 5초.
아하.
지속 시간 13분 6초. 1km 완료했습니다. 심박수.
공원이 아주 평화로운 공원입니다. 집 근처 왔는데 여기 자주 못 왔어요. 근데 이제 어제 오늘 비가 많이 오니까 오늘 여기 왔습니다. 자주 와야 되겠어요. <laughs> 아름다운 곳입니다. 입장료가 60원, 한 3,000원 됩니다. 그런데 사진 않아요. 이게 공원 안에 이렇게 수로도 있고요. 이 꽃들. 아주 평화롭고요. 저기, 아하, 거북이 있어요, 거북이. 경치 좋습니다. 아, 여기는 새를 관찰할 수 있는 곳이라고 그러는데, 근데 지금 깜깜해요. 하하하. 아무도 볼 수 없습니다. Bird watching cabin. 야, 이 나무도 조금 특색 있는 나무입니다. 산에 안 가고 이렇게 공원 와도 좋네요. 사람들도 없고. 예, 가끔씩 와야 되겠어요. 이야, 멋집니다. 이 공원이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네요. 이렇게 일몰도 볼 수 있고. 집 근처에 이런 공원이 있는 게 참 좋습니다. 저런 데서 앉아서 이렇게 딱 나무 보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안에 박물관입니다. 와, 와, 꽃잎이 날립니다.